한 조각 태극기와 빌린 코트. 그 작은 시작이 한국 스피드 스케이팅 역사를 바꿨습니다. 처음 그들을 봤을 때 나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작은 한국 팀이 얼음 위에 섰는데 장비는 초라했습니다. 그들의 코트는 미군 부대에서 빌린 군용품. 그 위에 정성스레 꿰맨 태극기 한 조각, 서툰 바느질이지만 눈빛에서 불타는 열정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출발선에 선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 긴장일까요? 아니요. 추위였습니다. 신호탄이 울리자 그들은 얼음을 박차고 나갔습니다. 뒤쳐졌습니다. 모든 것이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가느시 끝까지 달렸습니다. 메달은 없었지만 그 완주 자체가 기적이었습니다. 한 선수가 숨을 헐떡이며 말했습니다.
이 무대에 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한마디가 오늘의 한국 스피드 스케이팅 DNA를 만든 순간임을 나는 직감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생각했습니다. 작은 코트 위에 태극기 한 조각, 이게 시작이었구나. 그 이후 세월이 흐르고 장비가 바뀌고 훈련 시스템이 발전해도 그 순간의 정신은 여전히 한국 선수들의 눈빛 속에 살아 있습니다. 나는 그날의 공기를 아직도 기억합니다. 빙판 위에는 바람소리보다 침묵이 먼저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그날 그 경기장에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팀이 있었습니다. 국기도 작았고 이름도 낯설었지만 이상하게도 그들은 잊히지 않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얼음 위에 남긴 첫 번째 발자국. 저는 수십 년간 동계올림픽 현장을 지켜본 캐나다 국제 스포츠 기자입니다. 그들은 우승을 목표로 이곳에 온 선수들이 아니었습니다. 존재를 증명하고 다시 돌아올 이유를 만들기 위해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70년 전 한 작은 나라의 세 남자가 스위스 생모리츠 빙판 위에 섰습니다. 이효창, 이종국, 최용진, 단 세 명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제대로 된 장비가 없었습니다. 다른 나라 선수들 사이에서 그들의 모습은 분명히 달라 보였습니다. 부족함은 숨기지 않았고 대신 태도만큼은 숨기지 않았습니다. 미군 부대에서 빌린 군용 코트, 그리고 그 위에 정성껏 꿰맨 태극기 한 조각. 서툰 바느질이었지만 그 안에는 결코 꺾이지 않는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주변 선수들은 최신 장비로 무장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선수들은 초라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빛은 뜨거웠습니다. 캐나다 코치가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장비는 변변찮지만 저 기계를 보게나. 저게 진짜 올림픽 정신이야. 그들이 출발선에 섰을 때 결과와 상관없이 기억될 장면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출발선 위 손이 떨렸습니다. 긴장 때문일까요? 아니었습니다. 추위 때문이었습니다. 신호탄이 울리고 선수들이 얼음을 박차고 나갔습니다. 한국 선수들은 금세 뒤처졌습니다. 기술과 체력 모든 면에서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1500m 끝까지 완주했습니다. 순위는 29번째.
메달권과는 거리가 멀었지만 그 순간의 의미는 달랐습니다. 이 무대에 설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영광입니다. 더 연습하면 언젠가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어요. 메달은 없었지만 자신감과 가능성은 얻었습니다. 순위는 낮았지만 그들의 표정에서는 실패라는 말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다음을 향한 확신이 읽혔습니다. 이 작은 도전은 여기서 끝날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시간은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그들의 편이 되어주고 있었습니다. 8년 뒤 1956년 이탈리아 코르티나 담페초. 한국 선수단은 이제 6명, 코치 1명, 선수 4명, 실무진 1명, 작지만 존재감은 컸습니다. 여전히 빌린 코트 위에 태극기를 달고 빙판 위에 섰습니다. 식당에서는 매일 스파게티. 밥이 그리웠지만 그들은 참았습니다. 빙판에 다시 섰고 완주했습니다. 메달은 없었지만 기록은 조금씩 올라갔습니다. 그 대회를 마치고 한국 선수들은 조용히 짐을 정리했습니다. 화려한 환송도 스포트라이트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이전보다 가벼웠습니다. 세계와의 거리를 처음으로 정확히 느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막연한 두려움이 아니라 따라갈 수 있는 목표가 생긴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70년이 흘렀습니다. 같은 나라, 같은 도시의 얼음 위에 다시 한국 선수들이 섰습니다. 장비는 최첨단이 됐고 훈련 시스템은 과학적으로 발전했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빙판 위에 스며든 땀방울. 그 어떤 금메달보다 찬란하다는 것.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 박수를 보낸다는 마음. 낡은 코트 위 태극기 한 조각. 그곳에서 모든 기적이 시작되었습니다. 손끝으로 전해지는 DNA. 1970년대 한국 스피드스케이팅의 한 천재가 나타났습니다. 이영하. 네레네르나. 그는 주니어 선수권 대회에서 종합 우승을 차지하며 재능을 입증했습니다. 1979년 세계선수권 대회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한국 스피드스케이팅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전 세계가 이영하라는 이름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980년 레이크 플래시드 올림픽, 모두가 그의 메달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잔인했습니다. 경기 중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균형을 잃고 넘어진 이영하는 19 위에 머물렀습니다. 관중석은 침묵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이영하는 무릎을 털고 일어났습니다. 경기장을 빠져나가는 그의 뒷모습에는 좌절이 아니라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카메라에 담으며 생각했습니다. 진짜 챔피언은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일어서는 사람이라고. 이영하는 은퇴 후 코치가 되었습니다. 그가 후배들에게 전수한 것은 기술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시절 훈련은 기록보다 반복이 우선이었습니다. 넘어지면 이유를 찾았고 이유를 알면 다시 같은 동작을 되풀이했습니다.
빠르게 달리는 법보다 오래 버티는 법을 먼저 배웠습니다. 그렇게 쌓인 하루하루가 눈에 보이지 않는 기준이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그것을 재능이라 불렀지만 저는 축적된 시간의 힘이라고 기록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기준은 말로 설명되지 않았습니다. 선배의 등을 보며 배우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더 빨리 달리려 하지 말고 먼저 무너지지 말라는 메시지였습니다. 빙판 위에서의 태도는 곧 인생의 태도가 되었습니다. 이영하가 남긴 가장 큰 유산은 기록이 아니라 그 기준이었습니다. 빙판 위에서 흘린 땀의 의미, 넘어져도 다시 서는 정신. 그것이 진짜 유산이었습니다. 1918년 캘거리 올림픽, 백이태가 500m에서 다섯 번째로 들어왔습니다. 메달은 아니었지만 세계 정상권 선수들과 당당히 겨뤘습니다. 이영하의 DNA가 백이태를 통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훈련장을 자주 찾았습니다. 선수들의 손끝과 발끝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얼음의 저항을 느끼며 균형을 잡는 모습, 코치의 짧은 지시에 고개를 끄덕이는 눈빛, 서로를 격려하는 손짓 하나하나. 그 속에서 저는 발견했습니다. 한국 스피드 스케이팅은 개인 기록의 집합이 아니라는 것을, 세대를 잇는 정신과 전통이라는 것을. 한 선수가 코치에게 짧게 웃음을 건네며 손을 들었습니다. 코치는 손바닥으로 그 손을 마주쳤습니다. 작은 하이파이브였지만 그 안에는 신뢰와 연대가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70년 전 생모리츠에서 시작된 DNA라는 것을. 빙판 위에서 흘린 땀, 스케이트 날이 얼음을 가르는 소리, 관중의 숨죽인 응원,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고 있었습니다. 1962년 알베르빌 올림픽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한국 스피드 스케이팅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예감했습니다. 곧 역사가 다시 쓰일 것이라고. 첫 번째 메달, 은빛 기적. 그날 빙판 위에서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은메달은 우연이 아니라 축적의 결과라는 것을요. 누군가의 실패가 다음 사람의 기준이 되었고 그 기준이 다시 기록을 끌어올렸습니다. 김윤만의 질주는 개인의 스피드가 아니라 세대의 무게를 실은 질주였습니다. 그래서 그 은빛은 가볍지 않았습니다. 한국 스피드 스케이팅은 그날 처음으로 세계와 같은 높이에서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 1992년 2월 프랑스 알베르빌. 저는 빙상 경기장 프레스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500m 경기를 앞두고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한국 선수 한 명이 출발선에 섰습니다. 김윤만, 23살의 젊은 선수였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집중력이 가득했습니다. 신호탄이 울렸습니다. 김윤만이 얼음을 박차고 튀어나갔습니다. 스케이트 날이 빙판을 가르는 소리가 경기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첫 100m, 두 번째 100m, 세 번째 100m. 그의 속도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마지막 코너를 돌 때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결승선을 통과하는 순간 전광판에 숫자가 떴습니다. 은메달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스피드스케이팅 역사상 첫 올림픽 메달. 프레스석이 술렁거렸습니다. 한국에서 온 기자들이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저는 서둘러 메모를 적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인의 성취가 아니었습니다. 1948년 생모리츠, 1956년 코르티나 담페초, 낡은 코트에 태극기를 꿰매고 섰던 그 선수들. 1979년 세계선수권에서 동메달을 딴 이영하, 1980년 레이크 플래시드에서 넘어졌지만 일어선 그 정신, 1988년 캘거리에서 다섯 번째로 들어온 백기태. 모든 것이 이 순간을 위한 여정이었습니다. 시상대에 선 김윤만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태극기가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애국가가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카메라 셔터를 누르며 생각했습니다. 아, 44 년이 걸렸구나. 첫 출전부터 첫 메달까지 44년. 하지만 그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김윤만이 말했습니다. 선배들이 닦아놓은 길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저 혼자 만든 메달이 아닙니다. 그의 말에는 겸손과 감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훈련장으로 돌아갔습니다. 후배 선수들이 김윤만을 둘러싸고 축하하고 있었습니다. 코치 진도 함께 웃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은메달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한국 스피드 스케이팅은 이제 세계 무대에서 당당한 경쟁자가 되었습니다. 시스템도 점점 체계화되고 있었습니다. 선수 선발, 과학적 훈련, 국제 경험 축적, 행정 지원. 모든 것이 맞물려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제 노트에 적었습니다. 다음 올림픽에서는 금메달도 가능할 것이다. 그리고 그 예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한국 스피드 스케이팅을 대하는 세계의 시선은 미묘하게 달라졌습니다. 즉, 더 이상 참가의 의미를 두는 나라가 아니라 언제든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팀으로 기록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다음 장면을 불러왔습니다. 밖의 승리, 새로운 시대, 2006년 이탈리아 토리노. 저는 다시 빙상 경기장에 앉아 있었습니다. 50년 전 코르티나 담페초와 같은 나라였습니다. 이번에는 남자 500m에 한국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이강석. 그는 세계 랭킹 상위권은 아니었습니다. 메달 후보로 거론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의 눈빛에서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의지였습니다. <laughs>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이강석이 빙판을 가르며 질주했습니다. 속도가 점점 붙기 시작했습니다. 코너를 돌 때마다 몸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전광판을 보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동메달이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결과였습니다. 관중석에서 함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이강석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전광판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저는 재빨리 메모를 했습니다. 한국 스피드스케이팅의 새로운 전환점이라고.
1992년 김윤만의 은메달 이후 14년, 한국은 다시 한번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2010년 캐나다 밴쿠버 올림픽, 저는 고향에서 올림픽을 취재하게 되었습니다. 남자 500m 경기장에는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에너리티 모태범이 출발선에 섰습니다. 그는 세계 최고 선수 중 한 명이었습니다. 신호와 함께 그가 튀어나갔습니다. 완벽한 스타트였습니다. 코너를 돌 때 몸의 각도가 정확했습니다. 직선 구간에서 폭발적인 스피드가 나왔습니다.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금메달이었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캐나다 관중들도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한국 스피드 스케이팅 역사상 첫 올림픽 금메달. 모태범은 태극기를 들고 빙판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환희와 안도가 교차했습니다. 하지만 기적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자 500m 경기가 이어졌습니다. 이상화가 출발선에 섰습니다. 그녀는 세계 기록 보유자였습니다. 나르스르 출발 신호가 울렸습니다. 이상화가 폭풍처럼 질주했습니다. 빙판 위를 미끄러지는 게 아니라 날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결승선 통과, 또다시 금메달이었습니다. 경기장이 들썩거렸습니다. 하루에 두 개의 금메달. 한국 스피드 스케이팅은 정점에 올랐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열고 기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62년 전 생모리츠에서 시작된 여정, 낡은 코트에 태극기를 꿰매던 그 시절, 29번째로 들어오며 자신감을 얻던 그 순간, 첫 메달을 목에 걸며 눈물 흘리던 그 감격, 모든 것이 이 순간을 위한 준비였습니다. 한국 스피드 스케이팅은 이제 세계 최강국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한 번의 금메달이 강국을 만들지는 않는다는 것을요. 진짜 힘은 환호가 사라진 뒤에도 남아있는 사람들에게서 나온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래서 제 시선은 자연스럽게 빙판 밖으로 옮겨갔습니다. 성우자들의 숨결. 밴쿠버 올림픽이 끝난 후 저는 서울을 방문했습니다. 한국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들을 직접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훈련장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빙판 위에서 선수들이 훈련 중이었습니다. 한쪽에서 코치가 선수들에게 지시하고 있었습니다. 그 코치가 바로 이영하였습니다. 1979년 세계선수권 동메달리스트, 1980년 레이크 플래시드에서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선 그 선수, 이제는 후배들을 가르치는 지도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다가가 인사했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이영하 감독님. 그는 반갑게 악수를 청했습니다. 우리는 빙판 옆 벤치에 앉았습니다. 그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현역 시절 이루지 못한 꿈을 후배들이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후배들에게 가장 강조하는 게 무엇입니까? 애니 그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기술도 중요하지만 정신이 더 중요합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마음, 동료를 믿고 함께 성장하는 자세. 그게 진짜 올림픽 정신이라고 가르칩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서만뚜 그리고 다른 선수들의 이름을 떠올렸습니다. 김윤만, 백기태, 이규혁, 이강석, 이상화, 모태범, 이승훈. 그들 모두가 성우자였습니다. 각자의 시대의 한계를 뛰어넘고 후배들에게 길을 열어준 사람들. 훈련이 끝나고 선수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젊은 선수들이 이영하 감독을 둘러쌌습니다. 감독님, 오늘 제 스타트 어땠어요? 코너링 자세 괜찮았나요? 이영하는 한 명 한 명에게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하나 그의 눈빛은 자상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깨달았습니다. 존경은 선언이 아니라 인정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선수들의 눈빛과 팀워크는 어떤 금메달보다 값지다는 것을. 한 젊은 선수가 이영에게 물었습니다. 감독님은 올림픽에서 메달 못 땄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열심히 우리를 가르치세요? 이영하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내가 못 이룬 꿈을 너희가 이루는 걸 보는 게 더 행복하거든. 그게 선배가 후배에게 해줄 수 있는 최선이야. 선수들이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순간의 침묵 속에는 깊은 감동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들어 그 장면을 담았습니다. 이것이 한국 스피드스케이팅의 진짜 힘이었습니다. 기록이나 메달이 아니라 세대를 잇는 정신, 선배가 후배를 아끼고 후배가 선배를 존경하는 문화. 훈련장을 나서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성우자들의 숨결은 여전히 빙판 위에 살아 숨쉬고 있다고. 그리고 그 숨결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그들이 남긴 것은 기술이나 기록만이 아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기준, 말없이 이어지는 약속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 약속은 시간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았고 다음 세대의 어깨 위에 조용히 올라앉았습니다. 시간과 세대를 연결하다. 2012-14년 러시아 소치 올림픽. 저는 다시 빙상 경기장에 있었습니다. 이상화가 여자 500m 경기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밴쿠버 금메달리스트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달랐습니다. 부상과 나이, 그리고 강력한 경쟁자들, 모든 것이 그녀에게 불리했습니다. 출발선에 선 이상화의 표정은 단단했습니다. 신호탄이 울렸습니다. 그녀가 빙판을 박차고 나갔습니다. 하지만 속도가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코너를 돌 때 균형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은메달이었습니다. 금메달은 아니었지만 그녀는 웃고 있었습니다. 시상대에서 이상화가 말했습니다. 최선을 다했고 후회는 없습니다. 이제 후배들이 더 높이 올라갈 차례입니다. 그 말 속에는 세대 교체에 대한 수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 선수단 숙소를 방문했습니다. 젊은 선수들이 이상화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언니, 저희도 언니처럼 될 수 있을까요? 이상화가 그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laughs> 너희는 나보다 더 잘할 거야. 내가 걸어온 길을 보고 배웠으니까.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DNA의 전수라는 것을. 1948년 생모리츠에서 시작된 그 정신, 낡은 코트에 태극기를 꿰매던 그 의지, 세대를 거쳐 면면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2018년 평창올림픽, 한국에서 열리는 동계올림픽이었습니다. 저는 취재진으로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거리 곳곳에 올림픽 포스터가 붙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얼굴에는 기대감이 가득했습니다. 빙상 경기장에 들어섰을 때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70년 전 남의 나라 빙판에서 초라하게 섰던 한국, 이제는 자국에서 올림픽을 개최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상화가 마지막 올림픽에 출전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금메달 후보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관중들의 응원은 뜨거웠습니다. 경기를 마친 후 이상화가 빙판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손으로 얼음을 어루만졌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일어나 관중들에게 인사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한 선수의 마지막이 아니라 한 시대의 마무리였습니다. 경기장을 나서는 이상화의 뒤를 젊은 선수들이 따랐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태극기가 들려 있었습니다. 70년 전 누군가 코트에 꿰맸던 그 태극기, 이제는 당당하게 손에 들고 흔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노트에 적었습니다. 시간은 흘러도 정신은 이어진다. 세대는 바뀌어도 DNA는 살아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여전히 진행 중이다. 2022년 베이징 올림픽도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선수들이 빙판에 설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서 저는 봤습니다. 70년 전 생모리츠에서 봤던 그 뜨거움을. 세대는 교체되었지만 질문은 같았습니다. 얼마나 빨리 달릴 수 있는가가 아니라 어디까지 버틸 수 있는가였습니다. 그 질문 앞에서 한국 선수들은 여전히 같은 대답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시 선그곳, 변하지 않는 것. 2022년 2월 중국 베이징. 저는 74살이 되었습니다. 70년 넘게 동계올림픽을 취재해온 기자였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올림픽 취재가 될 것 같았습니다. 빙상 경기장에 들어서는 순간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1956년 코르티나 담페초가 떠올랐습니다. 6명의 한국 선수단이 빌린 코트를 입고 섰던 그곳. 그때와 지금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장비는 최첨단으로 바뀌었습니다. 훈련 시스템은 과학적으로 발전했습니다. 선수단 규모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커졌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은 것도 있었습니다. 선수들의 눈빛이었습니다. 출발선에 선 한국 선수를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에는 70년 전 이호창과 같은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빙판을 가르는 스케이트 날의 소리, 관중들의 숨죽인 응원, 모든 것이 낯익었습니다. 결승선을 통과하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메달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그 자리에 서기까지의 여정이 진짜 의미라는 것을. 경기가 끝나고 선수촌으로 향했습니다. 복도에서 우연히 한국 선수 몇 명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서로 어깨를 두드리며 격려하고 있었습니다. 잘했어. 다음 경기 잘하자. 걱정 마. 우리 함께 잘할 수 있어. 그 모습을 보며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1956년 코르티나 담페초에서 봤던 그 장면, 선수들이 서로를 격려하며 손을 맞잡던 그 순간, 76년이 지났지만 똑같았습니다.
저녁 호텔 방에서 저는 오래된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1918년 생모리츠 사진. 낡은 코트에 태극기를 단 3명의 선수. 1956년 코르티나 담페초 사진, 6명의 선수단이 스파게티를 먹고 있는 모습. 1992년 알베르빌 사진. 김윤만이 은메달을 목에 걸고 환하게 웃고 있는 장면. 2010년 밴쿠버 사진. 모태범과 이상화가 금메달을 들어 올리는 순간. 그리고 2022년 베이징 사진. 오늘 찍은 한국 선수들의 모습. 모든 사진을 펼쳐놓고 바라봤습니다. 시대는 달라졌지만 본질은 같았습니다. 도전하는 용기, 포기하지 않는 의지, 동료를 믿는 마음. 그것이 한국 스피드스케이팅의 DNA였습니다. 창밖으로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얀 눈송이가 천천히 떨어졌습니다. 마치 70년의 시간이 눈처럼 쌓여왔던 것 같았습니다. 한 송이 한 송이 쌓여 거대한 역사가 되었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열고 마지막 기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74년 전 생모리츠에서 시작된 여정. 그것은 메달을 향한 여정이 아니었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여정이었습니다. 초라함을 당당함으로 바꾸는 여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빙판 위에 스며든 땀방울 하나하나. 그것이 바로 금메달보다 찬란한 유산입니다. 저는 키보드를 두드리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세상에 전할 수 있어 행복했습니다. 이제 이야기는 기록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남기고 떠나는 사람과 이어받아 다시 서는 사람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마지막 장면을 지켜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내는 얼음 위의 영원한 정신, 베이징 올림픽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저는 빙상 경기장에 마지막으로 들어섰습니다. 70년 넘게 취재해온 동계올림픽의 마지막 순간이었습니다. 경기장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모든 경기가 끝난 후였습니다. 저는 천천히 빙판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얼음 표면에 손을 대보았습니다. 아, 차갑고 단단했습니다. 이 얼음 위에서 얼마나 많은 땀이 흘러졌을까요? 얼마나 많은 꿈이 이루어지고 좌절되었을까요? 문득 뒤에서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돌아보니 한국 선수 한 명이 서 있었습니다. 젊은 선수였습니다. 이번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지 못한 선수였습니다. 그가 조심스럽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기자님, 여기 왜 혼자 계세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마지막 인사를 하러 왔다네. 그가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암데어 마지막 시험막 인사요. 네, 이 빙판과 작별 인사를 하려고. 선수가 옆에 섰습니다. 둘은 잠시 말없이 빙판을 바라봤습니다. 선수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번에 메달 못 땄어요. 실망스럽고 후회도 됩니다. 저는 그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자네는 이미 충분히 훌륭하네. <laughs> 선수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것도 못 이뤘잖아요. 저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74년 전 생모리츠에 선 3명의 선수를 아나? 이효창, 이종국, 최영진. 그들은 29번째였네. 하지만 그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한국 스피드 스케이팅이 있는 거야.
아, 선수가 조용히 들었습니다. 메달이 전부가 아니라는, 그 자리에 섰다는 것, 최선을 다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어. 자네가 흘린 땀은 후배들의 밑거름이 될 거야. 아, 선수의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자님. 그 말을 듣고 힘이 납니다. 저는 가방에서 오래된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1948년 생모리츠 사진이었습니다. 낡은 코트에 태극기를 단 세 선수의 모습. 이걸 자네에게 주고 싶네. 선수가 조심스럽게 사진을 받았습니다. <laughs> 이게 시작이었구나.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자네가 그 이야기를 이어가는 거야. 선수가 사진을 가슴에 꼭 안았습니다. 경기장을 나서며 저는 뒤돌아봤습니다. 빙판이 조명 아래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마치 74년의 역사가 빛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책으로 쓰겠다고. 한국 스피드 스케이팅의 74년 여정을, 낡은 코트에서 금메달까지의 기적을, 세대를 잇는 DNA와 정신을. 그것이 제 마지막 사명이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첫 문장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74년 전 한 작은 나라의 세 남자가 스위스 생모리츠 빙판 위에 섰습니다. 손가락이 키보드 위를 달렸습니다. 74년의 이야기가 흘러나왔습니다. 땀과 눈물, 좌절과 승리, 그리고 희망, 모든 것이 글로 담겼습니다. 창밖으로 동이 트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아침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디선가 또 다른 젊은 선수가 빙판에 서고 있을 것입니다. 낡은 코트 위 태극기에서 시작된 꿈, 그 꿈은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얼음 위의 정신은 결코 녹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읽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의 새벽 빙판 위에서 또 다른 시작이 준비되고 있다는 것을요. 아직 이름도 기록도 없지만 포기하지 않는 마음만은 분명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작은 언제나 조용합니다. 눈에 띄지 않고 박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남아있는 것만이 역사가 됩니다. 한국 스피드 스케이팅의 시간은 그렇게 축적되어 왔습니다. 사람에서 사람으로, 세대에서 세대로, 그리고 그 흐름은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본 영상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제작되었습니다. 역사자료, 공개 기록, 언론 기사, 그리고 실제 경기 영상과 사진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구성했으며 내레이션 대본과 영상 연출은 AI의 도움을 받아 재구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의 중심에는 언제나 실제 인물들의 도전과 땀, 그리고 시간이 쌓아올린 진짜 역사가 있습니다. AI는 그 기록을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하기 위한 도구일 뿐, 빙판 위에서 넘어지고 다시 일어났던 순간들, 포기하지 않고 다음 세대를 위해 길을 열었던 사람들의 선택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이 영상이 기술의 결과물이 아니라 세대를 잇는 노력과 정신을 다시 바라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댓글 부탁드려요.